안녕하십니까? 저는 독립운동가 도산 안창호입니다. 우선 샌프란시스코 한인회장님이신 김한일 박사님, 오늘 의거 기념식에 샌프란시스코를 독립운동의 성지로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제 절친한 친구 이대위 선생에 대해 교민들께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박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 박기태 단장님, 김한일 박사님과 더불어 샌프란시스코 독립운동 역사를 전세계에 전파하시는 단장님의 노력에 감사합니다. 이대위 선생은 여러분이 지금 앉아 계신 샌프란시스코 한인회의 근간인 한인친목회, 공립협회, 대한민국민회를 저와 함께 만드신 분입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서 저와 모든 것을 함께했던 친구입니다. 또한 선생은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시는 상한 한국인 연합감리교회의 창립자이며 목사였습니다. 이대위 선생의 존재와 영향력 없이는 샌프란시스코가 한국 독립운동의 성지가 되지 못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무엇보다도 앞에 계시는 장인환 전명훈 의사, 그리고 이대위 선생은 저와 함께 공립협회에서 이 샌프란시스코에서 독립운동을 함께했던 동지들입니다. 두 의사님들이 투옥되신 이후 선생은 이분들의 변호를 위해 샌프란시스코에서 본격적인 모금운동에 나섰습니다. 특히 장인환 의사께서 사형수 감옥에 갇혀 모진 고문으로 장애를 입으신 것을 선생이 면회를 가실 때마다 보시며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선생이 주도하셨던 우리 한인들의 모금운동과 끝없는 탄원의 노력으로 장인환 의사는 사형수 감옥에서 10년 만에 기적적으로 출소할 수 있었습니다. 116년 전 3월 23일 샌프란시스코에서 이 두 의사님들의 목숨을 건 최초의 무장함가 없었다면 우리 국민들은 일본군의 총칼 앞에 서서 목숨을 걸고 독립만세를 외칠 만한 불굴의 용기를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두 의사님들이 이런 결연함을 행동에 옮길 수 있었던 것은 샌프란시스코에서의 독립운동 환경을 만들어주시고 정신적인 지주가 되어주셨던 바로 이대위 선생의 존재 덕분입니다. 선생은 샌프란시스코에 이민 오신 후 샌프란시스코에서 일생을 독립운동에 투신하시다가 이곳 샌프란시스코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미주 한인사회 전체를 이끌어 나아간 위대한 독립운동 지도자로서 실질적이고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셨기에 선생의 존재 없이는 지금의 저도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이대위 선생은 샌프란시스코를 독립운동의 성지로 만드신 1등 공신이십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늘 저와 함께했던 친구 이대위 선생. 오늘 저는 전명훈, 장인환 의사님들 의거기념식을 빌어 선생이 이 샌프란시스코 독립운동의 중심이었다는 사실을 교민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를 조건 없이 그저 믿고 도와주었던 선생의 신뢰와 독립운동에 대한 열망, 그리고 일생을 바친 희생에 진심으로 깊은 존경과 감사, 그리고 친구로서 미안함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